안녕하세요, 퓨우입니다. 네, 오늘은 또 다른 카카오 게임이죠. 아, 오늘 카카오 게임이 많네요. 그렇네요. 많네요. 네 개 정도 나왔는데 그 중의 위미에서 출시한 신작 게임입니다. 나도 카레이서. 어떤 게임인지 여러분들께 소개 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니, 지금 찾아뵙고 있네요. <laughs> 말이 꼬여가지고. 네, 그러면 봅시다. 나도 카레이서. 저도 면허 있는데 장롱 면허죠. 장롱 면허. 차가 없어요. 그래서 대신 이렇게 차를 게임으로 <laughs> 운전하는 슬픈, 네. 위미 게임입니다. 위미. 요즘 아니다. 많이 떴죠? 자, 봅시다. 노래가 참 특이하죠? 많은 이벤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위미 홈페이지도 방문해주세요. 나중에 방문할게요. 봅시다. 오케이. 어, 아까 제가 튜토리얼을 안 보고 껐어요. 그래서 튜토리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튜토리얼 진행하시겠습니까? 확인! 노래가 신나요. 신나요. 쿵짝쿵짝. 안녕, 난 이하야. 튜토리얼을 완료하면 루비가 다섯 개라고. 자, 루비 다섯 개밖에 안 줘? 한 오십 개 주면 좋겠다.
나 이제 치킨,
어, 집좀 해, 아이나.
치킨 이제 다 이제 안 할 거야.
그럼 이제 오늘 안 시켜준다, 아이니. 오늘 끝이야.
응, 이제 요거 불릴 거야.
이제가 없어. 아니면 못해. 끝이야. 자, 시작해볼게요. 아니, 뒤로 기대.
네.
오빠는 앞에 대지 말고. 폰을 좌우로 기울여 차를 움직일 수 있어. 그럼 시작해볼까? 야옹야옹. 어, 그렇죠. 자, 갑니다. 가만히 있어, 아이나. 오빠 힘들어. 점프! 당연하고요. 어, 이건 뭐야? 이건 점프만으로 피할 수 없어. 그래서 애프터버너가 있지. 일단 점프해봐. 점프. 공중에 있을 때 점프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봐. 알겠어, 알겠어. 뒤로 와. 오, 그래요. 날아다니네요. 아이고, 박았어, 근데. <laughs> 바로 그거야. 앞으로는 애프터버너 게이지를 잘 조절해서 사용해. 퍼펙트. 앞에 차 보이지? 옆에 바짝 붙어 달리면 콤보가 발동하게 됩니다. 어, 어떻게? 붙어 달려?
자, 이렇게. 아니야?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별을 열 개 모으면 부스터가 발동해 마지막 별은 무지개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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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별. 이것이 바로 피버모드네요. 봤어? 골치 아픈 녀석이야. 그렇지. 붙는 거리에 따라서 콤보 점수가 다르니 최대한 바짝 붙으세요. 알겠습니다. 너가 문제 뭐야 얘는? 칠면조냐? 이만 점이네요. 이만 점. 자, 계속 달립니다. 자, 점프. 이거는 무엇인가? 오백 미터 부스터. 체크 포인트를 통과하면 연료가 충전됩니다. 아주 끝내주네요. 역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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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 튜토리얼이었습니다. 튜토리얼. 한번 봅시다. 먼저 상점을 둘러보는 게 예의죠. 드라이버. 이게 기본 드라이버고요. 기본 역해네요. 좋습니다. 역해 좋아요. 자, 어, 다 역해야? 팔십 루비, 고양이 육십 루비, 어, 사십오 루비. 루비로밖에 못 사? 헬멧은, 어, 이것은 무슨 헬멧인지 모르겠다. 차량. 이거는 도시백. 그 다음에 로제, 체다,
자동차?
트라이던트,
그 바로 오토바이야.
코볼트, 볼트런,
그래. 볼트런, 풀, 피아노,
트로이, 티라노, 벤쿠퍼, 벤쿠퍼, 스코폴리.
빙고.
아, 그래요. 음, 종류가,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그냥 차 해봐.
자, 루비는 가격은 항상 뭐 위미의 루비죠. 네, 같고요. 항상 같고요. 다 똑같고요. 어, 제가 사전 쿠폰이 왔어요. 그래서 사전 쿠폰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따란 따란. 사전 쿠폰이 보자. 문자로 왔을 텐데.
나도 카레이서 정식 서비스 시작! 백 루비를 준다고 합니다. 자, 쿠폰 번호가 너무 길다. 잠시만요. 큐제이비에이 엠엘씨케이 엠엘씨케이 그 다음에 오 엑스와이 에프 더블유 사 큐 디 확인! 따란! 루비가 왜 안 차는 건가요?
줄게.
자, 루비가 안 찼을 때는 한번 나갔다 와주는 센스.
미미.
자, 백 루비 가지고 뭘 하면, 뭘 하면 좋을까요? 아낄까요? 아니면은 바로 사용해볼까요? 바로 사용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바로 뭘 사지? 차를 살까? 드라이버를 살까? 아니나 아니나 드라이버 사라고?
드라이브로.
근데 드라이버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차.
차를 사?
응.
음, 글쎄 보자. 차가 다 비싸다.
그냥 이 말차 하면 어때?
아니야. 아, 친구 초대 보상도 있고요. 골드 구매가 있을 텐데. 골드 구매는 구만 육천 코인. 아니다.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끼자. 헬멧을 하나 뽑으면 이거는 보유 효과인가? 아닌가? 업데이트 예정. 미션도 있고요. 일단은 그냥 달려볼게요. 시작! 부릉부릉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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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자, 아, 비지엠이 참 특이해요. 으흠, 으흠. 원. 오, 카운터가 왜 이렇게 빨라? 자, 코인 하나당 삼 코인이네요. 별 있고요. 아, 이렇게 차량을 바짝 붙어가지고요. 달리면 콤보가 발동이 됩니다. 그리고 속도가, 가속도가 붙어요. 그리고 저 망할 칠면조를 잡아야 되겠는데, 오케이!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좋아! 다음 이제 부스터를 한번 모아서 써보죠. 자, 콤보, 콤보. 이거 도시의 폭주자 체크포인트. 자, 따라라라라라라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코인을 벌어요. 날아서도 코인을 벌어요. 부스터가, 아, 잠깐 못 먹었어, 젠장. 자, 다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갑니다.
어, 이거 경찰 쫓아와야 되는데 지티에이라면, 어, 잠깐만. 뭐야 이건. 아니? 아, 뭐야.
다음번에 잘하자고.
다섯 명만 초대해도 게임 아이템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초대는, 어, 민폐니까요. 나중에 하도록 하고. 아, 연료가 초반에 너무 부족하네. 아, 다시 달리는 거야? 출발. 오토바이로 삼천 미터밖에 못 갔어. 이게 뭐야. 자, 가속력 붙죠? 슬슬 달립니다. 자, 쭉쭉 가요. 오케이. 한 번 더.
너무
펭귄, 펭귄, 잡을 수 있다. 따사이. 차. 자, 그 다음에.
좀
오야, 됐다. 박을 뻔했잖아, 이 자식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짜, 짜, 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좋아요. 이 분위기로 이번에는 기록을 세워봅시다. 코인도 빠짐없이 챙겨주고요.
너무 빨리 다녀서
음,
누워서 타는 거잖아.
맞아. 부스터. 쩌, 탓, 탓. 안 돼, 안 돼, 안 돼. 연료가 없어.
다음번에 잘하자고.
다음번에 잘하고 싶은데. <laughs> 최고속도 삼백 킬로미터 업적 달성. 루비 두 개가 선물로 지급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음, 업적이 다 있네요. 업적이. 이렇게 루비를 모을 수도 있으나 루비가 생각보다 많진 않네요. 그렇게. 자, 루비가 백팔 개 모였습니다.
고고고! 고고고!
연료 추가 획득, 보호막 발동, 그리고 헬멧은 아직 볼 필요 없고, 차량은 콤보 성공 시 속도 증가 A급.
고고고!
가자! 질러봅시다. 저, 저, 저.
자, 우리 트로이의 목마를 타고 <laughs> 트로이의 목마를 타고 달려볼게요. 어, 아이, 꼬마아이가 장난감 자전거를 타고 여기 소풍을 왔네요, 첫 길에. 어, 이러면 위험한데, 그래서 제가 안전하게 한번 주행해볼게요. 이야, 이 가속력이 장난 아니네요, 이거. 짜사이, 짜사이, 차. 나이스. 자, 훨씬 빨라졌죠? 훨씬 빨라졌어요. 가속력이 확확 붙어요, 막. 아까랑 느낌이 다르죠? 자, 어, 점프. 야, 지금 연료가 아직 많이 남았네요. 아직 많이 남았어. 괜찮아. 우와, 코인도 잘 먹어지고요. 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내가 원했던 플레이지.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자, 여기 난이도가 조금 있네요.
어, 까만 거 잡아!
음, 저건, 저건 나잖아. 왜 내가 거기 있니? 이리 와. 이리 와. 가속력. 아하. 나이스. 슈퍼 피버. 어, 또 박았어. 자.
왜 오빠들 죽였어?
체크포인트! 나이스! 진입. 야, 여기 사막이네요. 자. 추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차. 음. 안 돼. 여기서 끝날 수 없어. 미안해, 시원아. <laughs> 그라차차. 어. 자, 좋아요. 나이스 타이밍. 부스터. 펭귄, 널 잡아버리겠어. 어디가, 임마. 아, 임마. 그렇지. 사만 점 얻었어요, 무려. 애프터버너.
다음번에 잘하자고.
오! 무려 삼십오만 점. 자.
오빠 잘한 거야?
음, 잘한 건지 모르겠는데, 잘했을 거야. 자, 역시 루비를 아낌없이 사용하면 이렇게 높은 기록을 낼 수 있어요. 모든 게임의 특징이죠. 어, 나도 카레이서, 글쎄요. 다함께 차차차라는 게임하고 이제 많이 비슷하죠?
할머 이제 필요 없어, 지금은?
음, 여러 게임과 좀 비슷한 거를 이제 살짝살짝 짬뽕해가지고 곡선 주행이라는 새로운 요소를 넣었는데요.
개인적인 취향이긴 합니다만 어떻게 이제 이 게임을 홍보하고 이끌어갈 것인지 글쎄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도 카레이서였고요. 위미의 신작 게임이었습니다. 위미가 최근에 이제 많이 발전했어요. 제가 이천십이 년 지스타 때 정말 위미가 이렇게 클 것이다 예상했는데 실제로 이제 윈드러너 때 많이 컸죠, 이제. 그리고 여러 게임을 내면서 이제 위미가 신경을 많이 쓰는 걸 보는데 글쎄요, 사실 좀 더 발전하면 좋겠어요. 요즘 계속 이런 류의 게임 나오니까 약간 질리는 경향도 있는데 위미, 어쨌든 저는 위미라는 게임 회사를 참 좋아합니다. 집에 위미 가방도 있어요. 가방. 지스타에 받은 거. 그래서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기대를 하면서 지금까지 신작 게임 리뷰였습니다. 또 다른 게임 리뷰로 여러분들을 만나뵙도록 할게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댓글은 센스로 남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퓨우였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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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